강감찬 전설이 되어.
이천이십 관악 강감찬 축제가 오는 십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삼 일간 열립니다. 신귀주대첩 강감찬의 재발견이라는 주제로 한 이번 강감찬 축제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예년과 달리 비대면 온라인 축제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축제는 한때 여러가지 사정으로 취소될 위기도 있었지만 축제의 역사성과 연속성을 위하여 계속되어야 한다는 지역 내 예술단체들의 주장에 따라 관악구가 주최하고 관악문화재단이 주관하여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지역 내 예술단체들 중 관악문인협회가 주최하는 관악 인헌 강감찬 온라인 백일장, 관악미술협회가 주최하는 관악 강감찬 온라인 미술 공모전, 관악사진작가협회가 주최하는 관악 강감찬 온라인 사진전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축제의 메인 프로그램인 이천이십 관악 On and Off 축제 살롱은 관악구 출신인 한국 홍보 전문가이자 독도 지킴이로 잘 알려진 서경덕 교수와 오훈성 한국문화관광연구원, 이훈 한양대학 교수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관광축제 분야 전문가들이 참석하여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축제의 전망을 주제로 국내 최초로 살롱 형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관악마을방송 조성일 기자였습니다.